오늘 김장하려고요. 음, 배추는 십 킬로그램 주문해 놨는데 오후에 온다 그래갖고 지금 무하고 파하고 또 저기 콩갓하고 지금 준비하고 있는 중입니다. 채칼이 옛날에 쓰던 채칼이라 가지고 조금 해가지고요. 그냥 뭐 채 썰기가 너무 힘드네요. 그래도 뭐 몇 포기 안 하니까 그냥 이걸로 해보겠습니다. 이건 너무 조그마니까 손 다칠까 이제 그만하고요. 이제 마지막 세 개째. 아, 제 물을 채 썰기 전에 제가 샤워를 해갖고 음, 찍찍이를 머리에 말았었는데 이제 찍찍이 풀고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.
김치가 아니고.
그 고랭지지. 안흥찐빵 산, 산 밑에 있잖아.
아는 안 아는 찐빵 그 만쭈꾸가 뭐야?
예?
안 찐.
뺄 시간이 없어.
뺄 시간이 없어.
알았네.
지금 여기다 뭐뭐 넣으신 거예요?
새우, 생새우하고
안 먹어? 먹어봐.
멸치액젓 내가 담은 거하고
응.
생새우를 사러 갔더니 한 근에 이만 원이더라고.
그 생새우 비싸다 그랬잖아 내가.
근데 그거 내린 거래. 그래가지고 두 근 사가지고
어, 생새우도 넣었어?
생새우를 넣었지. 갈아가지고.
음.
갈아가지고 생새우 넣었지.
하나 잡숴봐. 양 선생님 하나 맛있어. 어우, 매워서 좀 감기 떨어지겠다.
그 농협까지 안 가고 이제 옛날에 살던데 그 돌고래 상가 있어.
예, 예, 돌그래 상가.
돌고래 상가 그 생선 파는 집 있거든.
돌고래 상가가 어디 있어? 어디에?
정자동에. 아니 저기 파크타운에 수내동에.
아니 그게 생새우 이만 원 하는 거 두 근 사가 였다고? 여기다가 두 근을 넣었다고?
두 근을 안 넣고 한 근 반 넣었지. 생선이 넣어야지 맛있어. 아니 생선을 넣어야지 맛있어. 여기다 저기다 넣을 것도 없다. 통을 하나 가져와야겠네.
김장 몇 년 만에 해보시는 거예요?
한 십 년 만에.
<laughs>
<laughs>
에이 그래도 덕북
그때 십 년 전에도 이거 사서 했어.
아, 절인 거?
응, 평창에. 평창에.
근데 어떻게 요리 다니시면서 요리를 배우러 다니시고 하셨다고?
나 요리 학원에 다녔지.
예, 근데 일이 하기 싫은데 어떻게 요리하고.
아니 요리 학원을 해야지 저기 식구들 뭘 먹일 거 아니야. 요리 학원에 초창기에 저기 하선정인가 무슨 거기 다녀가지고 거 다니다가 이제 좀 지나가지고 저기 뭐 자격증을 땄지.
그럼 자격증 있는 거야?
한식 요리 자격증 있지. 오래됐어.
<laughs> 한식 요리요?
응, 오래됐다니까. 그러면
아, 이 언니가처럼 좀 발라요.
이거? 어떻게 발라?
저 뒤에랑. <laughs>
더 발라야지. 내가 그래도 이렇게 해놔도 다 맛있어. 음식은. 이렇게 해놔도.
아, 한국 사람.
내가 손님 접대하고 이럴 때
아, 참, 요리 선생님이시지?
그래 <laughs> 중국식으로 자, 그러니까 그 다 잊어버렸어.
<laughs>
다 맛있다 그랬어. 통을 가져와야 돼. 넣을 것도 없네 저기다가. <laughs> 진짜 무슨 아이고.
아니, 잘 좀, 잘 넣으면 더 들어가요. 이 언니한테 정리해서 잘 넣으라고. <laughs>
아이고.
여기 무는 두 개 넣으신 거예요?
이 저기 수희가 세 개 줬잖아.
네.
그러니까 세 개 다 넣었지.
어, 그, 그 무를 많이 넣으셨구나.
무가 좀 작아. 근데 딱 맞아.
어,
그 어제 언니 하나 줬잖아. 내 거 여기 수희가 준 거.
네.
그래가지고 어제 가져왔냐 했더니 캔박을 주더라고. 어, 저기 안 가져오면 안 가져오는 거지. 그걸 있지. 어? 준다 그랬다고 나보고 챙긴다고 해박을 주더라니까. 아니 나는 이걸 살라고. 딱 세 개가 딱 맞겠더라고. 그런 측면은.
그거 진담으로 고, 고지 들은 거야 그러면? 자, 나는 농담으로 하는 건데.
아, 나도 농담하는 거지 지금. 참, 그 얘기 못하냐?
아니, 근데 두 분이, 두 분이 한판 싸워볼래요? <laughs> 누가 더.
싸우면 그 고집이 세가지고 이겨.
<laughs> 아니, 힘으로는 뭐.
힘은 내가 지지. 이거 말라고 또.
팔뚝을 봐봐. 어이구. 나는 팔뚝이 가늘어. 우리 아버지가 닮아가지고 팔다리가 가늘어. 그, 그 사람이 싸우라 했는데 나는 싸우기 싫어. 아니 평소에도 안 싸우는 걸로 만들어서 싸우냐.
아, 싸우는 것도 그냥 이건 싸우는 척을 하는 거지.
아니 좋게.
진짜로 뭐 싸우라는 거야?
아이 그래서 아니 그런 것도 싫다고. 뭘 싸워 싸워. 아니 좋게 해가지고 웃으면서 해도 될 거를 뭐 하려고 싸우면서 해.
음. 요 위에 거는 엎어놔야 돼.
통수 필요 없어. 여기다 넣으면 되겠네 그냥.